이번 영상에서는 채혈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과 주의사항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채혈은 진단검사의학의 첫 단계로 검사를 위해 안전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혈액검체를 채취하는 것입니다. 동맥혈 채혈은 ABGA, 즉 혈액가스 검사가 필요할 때 시행합니다. 이때 손목에 노동맥을 찔러 채혈하게 되는데 주사침이 동맥으로 들어가게 되면 동맥의 압력에 의해 주사기의 실린지가 밀려 올라가게 됩니다. 채혈 후에도 동맥의 압력에 의해 출혈이 계속될 수 있으므로 충분한 시간을 들여 압박해 지혈해야 합니다. 정맥혈 채혈은 크게 세 가지 도구를 이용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사기, syringe를 이용하거나 진공채혈관을 이용하거나 나비침을 이용해 손등, 발등의 혈관을 천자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채혈한 정맥혈은 진단검사의학의 여러 검사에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채혈에 필요한 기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채혈을 하기 위해서는 일회용 멸균 주사기, 진공채혈용 바늘, 진공관 홀더, 진공채혈관, 지혈대, 채혈용 받침대, 70% 알코올솜, 점착 테이프, 바늘 수거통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 기구로 어떻게 채혈을 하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혈을 할 혈관을 고를 때는 정맥혈관이 표피 밖으로 노출이 잘 되어 있는 팔꿈치 안쪽이나 손등에서 하게 됩니다. 성인의 경우 보통 채혈을 하게 되는 혈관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팔 안쪽 오금에 있는 중간 아래 팔정맥, 자쪽 피부정맥, 노쪽 피부정맥입니다. 채혈을 하기 전 시진과 촉진을 통해 혈관의 위치, 형태, 깊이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혈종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정맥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채혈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혈을 하기 위해 지혈대를 묶고 촉진하기 전 팔을 심장보다 낮은 곳에 위치시키고 받침대를 이용해 환자의 팔을 받칩니다. 그리고 지혈대를 천자할 부위보다 위로 묶습니다. 이때 혈관이 잘 보이지 않으면 피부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천자할 부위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표피로 드러나게 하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소독솜으로 천자할 부위를 소독하고 해당 부위의 0.5에서 1cm 밑에서 15에서 20도 정도의 각도로 주사침을 밀어넣습니다. 충분히 혈액을 뽑은 뒤 지혈대를 풀고 천자 부위에 소독솜을 댄 뒤 주사침을 빼내게 됩니다. 채혈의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감염관리 원칙입니다.
채혈 과정에서 접촉을 통해 혹은 혈액, 체액, 비말 등을 통해 채혈자가 감염될 수 있으므로 기본적으로 모든 혈액이 감염력을 가진 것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감염 예방을 위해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좋고 오염된 장소를 즉시 소독해야 합니다. 채혈을 할 때는 손 씻기와 장갑 착용을 잊지 말아야 하고 주사침에 찔리거나 피가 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시험관을 다룰 때에도 혈액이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감염 예방과 안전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주사침을 올바르게 다루는 것입니다. 이미 사용한 주사침을 제거할 때 혹은 불가피하게 주사침 뚜껑을 다시 끼울 때 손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주사침 뚜껑을 다시 끼워야 할 경우 한 손을 이용해 떠올리듯 닫아야 합니다. 주사침을 폐기할 때에는 별도의 주사침 폐기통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때 주사침 뚜껑은 따로 분류하여 폐기통에는 주사침만 들어갈 수 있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원활한 채혈을 위해서는 혈관을 잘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늘을 바르게 찔러 넣는 것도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삽입된 주사침과 그렇지 못한 주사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올바르게 삽입된 주사침은 3에서 4mm 정도 삽입되어 있고 주사기의 사면이 혈관벽에 닿아 있지 않아 혈액을 원활하게 빨아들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주사침을 찔러 넣을 때 혈관을 관통하게 되면 혈종이 생기고 혈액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면이 혈관벽에 닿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혈종이 생긴 부위를 천자하는 경우 3에서 4mm를 찔러 넣었는데도 혈관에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거나 용혈된 혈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채혈 이론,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린지 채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